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튜브입니다. 들어오세요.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오랜만에 입양하세요 들어왔는데요. 입양하세요에서 지금 시간은 저녁 아홉 시입니다. 아홉 시에는 사람들이 뭘 하고 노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모여서 뭘 하고 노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기서 많이 모이는데 음, 저녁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나봐. 지금 채팅창을 보면은 많이 말을 하고 있는데 무슨 상황극을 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서 기다려봐야겠어. 아이돌 하고 싶다. 한번 계속 쳐다보고 있어야겠어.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 잠수인가? 춤을 춰봐야겠어. 아이돌이 꿈이라면 내 앞에서 춤을 춰줘야겠지. 하지만 나한테 춤을 안 춰주고 있어. 반응이 없어. 그럼 딴 데 가야겠지. 여느 때나 입양하세요 마을에는 이렇게 거지들이 존재하지. 뭐 줄 거 있나? 음, 공룡이나 한 마리 줄까? 이거 줄까? 퓨마? 퓨마 난 별로니까 주자. 백팩에 있는 이거 가져라. 아무거나 주세요. 자, 가져라. 큰 기부를 했다. 감사의 표시를 해봐라. 머리에 파리가 아니라 벌이 꼬이는구나. 감사의 표시해. 아니, 줬잖아. 어, 움직였다. 아이돌. 아이돌이 움직였어. 아이돌 앞에서 감사합니다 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한 번 더. 가만히 보고 있어야지. 안녕하세요. 오, 목에, 목 사이에 글씨가 있어. 타투인가? 따라다녀봐야겠어. 반응이 없구만. 어, 거지 한 명 더 출연했어. 거지가 한 명 더 출연했어. 친구인가봐. 어, 표정이 더 안쓰러워. <laughs> 오, 맘모스. 맘모스를 타고 다닌다. 멋진데? 오, 갑자기 사람들이 모이고 있어. 뭐하고 노는지 보자. 님, 아이돌 하고 싶어요? 입양하세요. 세상에도 아이돌이 있나봐. 아이돌 기획대표 달빛. 님, 아이돌 하고 싶으세요? 음, 그럼 해볼라요? 대표님이 아이돌을 하라고 하신다. 인원수가 점점 넵. 아이돌 한대. 아이돌 하면은 따라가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구경해보자. 잘해봐용. 어, 아이돌 그룹이야. 입양하세요의 아이돌 그룹이 나타났어. 집가영. 딸이야. 따라가보자. 집을 어떻게 꾸몄는지 한번 보자. 어, 왠지 여기가 아이돌 집일 것 같은데 여기네. 왔어. 여기 아이돌 기획사야. 가라고 그러진 않겠지? 아, 쫓아냈어. 다시 들어갈 거야. 뭐야, 잠가버렸잖아. 아이돌을 구경할 수 있었는데. 그럼 채팅이라도 봐야겠다. 연습하고 있어. 갑자기 사람들이 없어졌어. 아이돌을 캐스팅하고 길거리 캐스팅을 하고 사라져버렸어. 파리를 따라가보자. 롤을 좋아하는 사람인가? 가버렸어. 온갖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구만. 어? 이거 드레, 드래곤 프로스트 퓨리 이거 우리 공주한테도 있는 건데?
부자구만. 프로스트 퓨리 엄청 비싼 건데 저거. 크리스마스 선물로 프로스트 퓨리를 받았지. 한번 놀러 가봐야겠어. 집은 어떻게 꾸몄는지 한번 놀러 가봐야겠어. 오, 뭐야? 페이크였나? 오, 들어왔다. 들어왔어. 말없이 따라다녀보자. 오, 집을 엄청나게 예쁘게 꾸며놨구만. 눈이 아파. 눈이 아플 정도로. 이거 뭐야? 고양이야 뭐야? 고양이가 너무 많잖아. 인사하면 동시에 인사하기. 지금 아이돌들은 연습하고 있어. 열심히 키우고 있구만. 프로스트 퓨리를 십 대 초반까지 키웠어. 밥도 주고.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새로운 거 생겼나? 맛있는 걸 주는구만. 특별한 간식을 주고 있어. 아주 비싼 녀석이라서. 반응할 때 뭐지? 반응을 하는구만. 오, 오, 점프, 점프? 어우, 침대인 줄 알았는데 점프를 하고 있어. 집이 갑자기 어두워졌어. 이거 왜 이래? 집에 조명 좀 설치하지. 벽지랑 이런 건 꾸밀 돈이 있고 조명 설치할 돈은 없었나? 자고 싶대요. 잔다. 친구도 잔다. 정신 사납게 방방 뛰고 있어야겠어. 반응이 없구만. 어떻게 하면 정신 사납게 하지? 집을 구경하려고 해도 이게 다야. 오, 일어났어. 퓨리를 안았어. 가자 퓨리야. 내가 안아줄게. 아이 컨택을 하고 있지. 반응이 없어. <laughs> 나가세요. <laughs> 나가라고 하니까 나가야겠다. <laughs> 갑자기 나가래. <laughs> 무단 침입했어. 또 다른 친구 보러 갈까? 으앙. 걷는 게 이상해. 팔을 무척이나 많이 꽂고 있구만. 마치 조로와 같이 멋있구만 친구. 뭐야? 푸른 늑대는 왜 날 따라오는 거야? 으앙을 따라가 볼까? 오, 차가워. 아주 멋지게 가구만. 또 따라가 봐야겠어. <laughs> 계속 따라가 봐야겠어. 뒤따라가야지. <laughs> 오, 나가버렸어. 어, 아기가 됐다. 안아줄까? 일로와, 우리 집에 가자. 아니, 일로와. 계속 괴롭히는 거야. 반응할 때까지. 일로와. <laughs> 어, 이제 포기했나봐. 저요. 안돼, 못가. 안돼, 못가. <laughs> 일로와. 야, 일로와. 안돼, 못가. <laughs> 안돼, 못가. 어른이 됐다. 화가 났었나봐. 그만 괴롭혀야겠어. 화낼 것 같아요. 으앙! 어? 알 맞았다. 어? 여기 으앙네 집인가봐. 으앙네 집만 보자. 마지막으로 으앙네 집. 어, 뭐야? 으앙네 집에는 칼자루를 든 사람들이 많구만. 사무라이 집안인가? 뭐야 여기는. 우리 으앙이가 배고프대. 아주 빠르게 돌아다니고 있어. 왜 이렇게 빠르지? 여기 다 가족들인가봐. 동생을 데리고 올라가는구만. 반응을 하지 않아. 으앙이 반응을 해주면 좋겠는데 으앙은 자꾸 돌아다니기만 하고 있어. 으앙이 어디 갔지? 여기 갔나? 아빠 하늘이도 계속 돌아다니고 있지. 으앙이는 없어졌어. 어떻게 된 거야? 노랑이. 아이고 우리 노랑이. 아니 가족 합류 안 해. 안아주려고 했는데 안되겠다. 나가야겠어. 뭐야? 메론 귀신이잖아. 우리 입양 가족들은 아직도 평화롭게 잘 지내고 있구만. 사기도 당하고 이렇게 가족도 되고. 어, 으앙이다. 으앙. 칼도 차고 다니고.
프로스트 퓨리를 데리고 다니고. 푸른 늑대가 또 만났구만. 도망간다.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너 어른이 됐어. 내가 안을까봐. 또 아기가 되고. 가자, 우리 집으로. 집으로 초대할게. 여기가 우리 집이야. 여기서 즐겨. 어, 어디 갔어? 도망가버렸다. 어디 갔지? 차 타고 도망갔나? 응, 의왕이다. 자, 이렇게 평화로운 입양하세요 마을을 한번 봤는데요. 자, 입양하세요도 이렇게 종종 찍으면서 재밌는 상황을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족 구합니다. 오, 아주 예쁘게 핑크핑크하구만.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시간에도 로블록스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푸른 늑대가 날, 내 주위에 맴돌고 있어. 얘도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게 확실해. 하지만 난 나갈 거야, 늑대야. 안녕.